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소식도 전하지 못하고 또 유튜브를 못 찍어서 미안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어버이날이라고 꽃도 달아주고 또 한번 찍자 해서 이렇게 앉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좋은 날씨, 정말 계절의 여왕인 오월 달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지요. 하나님의 말씀 제가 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일, 이, 삼 절인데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이제 이 시편 기자의 말씀을 저의 간증으로 삼겠습니다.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우리 하나님의 그 기이한 놀라운 능력과 행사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또 오늘 또 아뢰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사월 십이일 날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고 집집 방문을 네 집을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인데 자꾸 오다가 졸음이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유 그럼 옆에 가서 좀 쉬었다 가요. 날씨도 좋고 좀 쉬었다, 쉬었다 가자고 이렇게 했는데 아 이제 괜찮아 이러면서 조금 오다가 그, 그만 큰 돌 축을 싸놓은 돌담에다가 차가 들어박으면서 조, 깜빡 졸으는가 봐요. 그래서 엄청난 사고를 당했어요. 그렇게 그렇게 좋은 차를 할 수 없이 폐차를 시키고 우리 두 사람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래 병원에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차가 폐차시킬 정도면 노인들이 저렇게 다치지 않고 병원에 그래 멀쩡하게 왔다고. 그래 사실 사진도 찍고 했는데 저는 아무런 이상이 없고 운전대를 너무 꽉 잡아서 그런지 이 척추뼈가 하나 약간, 어, 상처를 입었다고 하면서 지금도 병원에 치료를 받으러 다니긴 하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제가 감사해서 이렇게 만민 앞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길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가 여러 번 그런 사고들을 많이 당했지만 이번에도 그렇게 큰 사고와 위험 중에서 지켜주셔서 아직도 할 일이 있어서인지 또 아직도 우리가 죽을 준비가 안 되어서 예수님 오시면 구원 못 받을까 봐 준비하라고 빌려주신 시간이란 것을 다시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그의 성호를 사랑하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에 제가 하나님을 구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사랑한다고 했지만 이렇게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아무 탈 없이 이렇게 멀쩡하게 걸어다니면서 산나물도 뜯고 얼마나 이 환경과 먹을 게 많은지 두릅도 계속 따지만 계속 올라와요. 응? 풀 한 포기 나물 한 포기 하나하나가 아름답게 꽃들이 이렇게 만발하게 피는 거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할 뿐이에요. 저는 이번에 이 또 꽃도 외손녀가 어버이날이라고 사가지고 오는 거예요. 왜? 물론 내 아이, 아이들은 물론 딸 자식들은 뭐 오만 거 다 사가지고 와서 왔지만은 외손녀가 온다고 하니까 제가 더구나 시집간 딸이 아이고 얘 그 애가 오지 않을 거라고 이 올 이가 만무한데 뭐 외할머니를 또 찾아보고 오겠느냐고 그랬지만은 아이 조금 있다니까 까만 그 좋은 차를 타고 내리는데 진짜 외손녀가 왔어요. 이 아이들이 꽃 사오고 돈 주면서 할머니 할아버지 살아있어서 고맙다고 <laughs> 그러게 하면서 끌어안고 하는 걸 보고 제가 그렇게 생각해. 야, 자식이 없는 사람은 얼마나 불행할까. 이 아이들이 몇몇 각각이 돈 주고 선물 사오고 옷 갖다 놓고 먹을 것 떨어질 새라 다투어가면서 사다 놔서 우리가 아파도 오히려 돈을 벌고 앉았다니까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교인들도 또 그래요. 한 분 한 분 그냥 오지 않고 얼마나 많이 갖다 맡기는지 제가 하나님 은혜를 이 받는 거에 대해서 내가 감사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잘못됐지만은 너무 육적으로도 많은 축복을 받게 돼서 그래서 제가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모시고 계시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생애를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앞길에 더욱 많이 축복하실 것을 저는 믿어요. 우리가 부족하지만 한없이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걸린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우리를 한시도 놓지 아니하시고 그 많은 어려움과 힘든 세상을 이렇게 평안히 살아갈 수 있도록 만 가지 은혜를 베푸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치 않고는 견딜 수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잘 모시고 이 어버이날에 어머님 아버님 살아계시거든 물론 찾아뵈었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부모님 은혜 감사하고 또 자식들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더욱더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또 앞으로는 시간이 있으면 조금씩 올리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꽃내 쉼터교회, 또 아름다운 이 환경과 어제는 산에 우리 앞에 산에서 웬 사람이 나무를 한 보따리 짊어지고 내려와요. 아이고 저기 내가 뜯으려고 했는데 저 사람이 뜯는구나. 그래서 나도 보자기를 들고 산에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그 낯선 사람이 멀리 다른 데로 도망가면서 자기가 피해 가더라고요. 그래 내가 거기서 한참 뜯었는데 얼마나 나물시 나물이 맛있, 맛있는 나물이 있는지 제가 한 보자기 뜯어가지고 내려와서 오늘 또 그걸 따져보면서 하나님께서 산에는 산나물, 들에는 들나물, 밭에는 곡식들이 이렇게 마늘도 무성하게 자라요. 지금 여기 마늘이 이렇게 마늘밭인데 우리 이렇게 조금만 심어도 실컷 먹고 온 식구들 나눠 먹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농작물과 또 산천 초목과 아름다운 꽃, 이 환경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야기를 줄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